세계 최대 항공기 제조업체인 보잉사의 한국 지사장격인 보잉 코리아 사장이 한국 항공 엠알오 정부 지정업체인 사천의 한국항공서비스를 찾았습니다. 항공 엠알오 단지 조성을 두고서 인천, 부산 등과 경쟁을 하고 있는 경남은 보잉과의 협력이 가시화되면 우위를 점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성호 기자입니다.
국내 항공정비 산업의 성장을 위해 정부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를 사업자로 선정하고 이천십팔 년에는 항공정비 전문업체인 한국항공서비스 캠스를 설립했습니다. 캠스는 지난해 민항기 마흔다섯 대를 정비해 출범 때보다 열한 배 성장했고 헬기 회전익 정비와 전투기 개조 등 군수 분야에서도 실적을 쌓고 있습니다. 보잉코리아 에릭 존 사장은 캠스를 찾아 정비동의 시설을 둘러보고 항공정비 분야의 협력 가능성을 논의했습니다.
I think what we, uh, what we've seen here and what we've got on the defense side, you know, offers us that possibility.
미국 삼 대 방위산업체고 세계 최대 항공기 제조업체인 보잉의 참여는 경남의 항공 엠알오 산업에도 도약의 계기가 됩니다. 인천시가 이스라엘과 미국 기업을 끌어들여 독자적으로 엠알오 단지 조성을 추진하고 있는 상황에서 캠스의 기술력 확보와 실적 확대가 시급한 실정입니다.
카이를 정부 지정 엠알오 업체로 선정해 놓고 목적 사업인 캠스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정부는 꾸준하게 자기 부정하지 말고 그 사업을 정책적으로 밀어줘야 되고.
인천과 전북에 이어 최근에는 부산까지 에코델타시티를 조성해 항공 엠알오 산업을 육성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경남의 미래 먹거리인 항공 엠알오 사업이 경쟁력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정치권과 지자체, 기업 등 관련 주체들의 전방위적인 협업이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정성호입니다.